어머, 교수님, 안녕하세요.
어, 어서 와요. 어, 어.
와,
화요반 왔구나.
안녕하세요.
이거 봐봐.
안녕하세요.
어제 월요반 수업한 것들이야.
와, 멋있네요, 교수님.
네, 오, 그림 너무 좋다.
어, 내가 잠깐 하나씩 소개를 해주면, 이거 봐봐. 요거는, 요거는 이제 그 여학생이 작품한 건데 재밌지?
와, 멋있다. 와, 멋있,
네.
아크릴 칼라로 이렇게 배에 사람이 외롭게 타 있는데 망망대해를 가는데 노가 없어. 어, 상당히 그 작품성이 있죠. 어, 어.
아름답네요.
그리고 그 다음에 요 작품은 봐봐. 또, 또 우리 화실의 그 마스코트인가 뭐 그래.
와, 예쁜 선생님?
어, 어. 요거는 이제 저번에 내가 유튜브에서 한 대붕 이야기 사진 작품을 다시 각색을 해서 더 물고기가 새가 되는 걸 새를 더 한국적으로 이렇게 표현했어요.
아, 멋있네요.
학이 날아가는 것처럼 저 밑에 발레하는 이미지도 아이콘도 있고 다양하죠.
와, 멋있네요.
요거는 우리 송 선생님이 하신 건데 미령 언니 알죠?
아, 예.
요거 봐봐. 요, 요 뒤에 와서 보면 이렇게 남녀가 포옹하고 있죠.
와, 아,
이렇게 남녀가 포옹하고 있는 이 이미지를 유튜,
아, 네.
클림트의 키스 느낌이 나네요.
유튜브에 아이콘을 넣어서 사랑이 계속 진행 중이다.
아,
음, 선생님 이거 플레이하고 싶어요.
끝난 사랑이 아니다. <laughs> 그래 그래 플레이해라. 여기에도 또 사람을 넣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작품은 반추상이죠. 비구상이면서 어느 정도 형태를 갖고 있어요. 아주 요즘 이 송 선생님이 일주일에 두 번 작업하다 보니까 작품들이 좋아.
네. 필 받았어요.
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또 파스텔화를
아, 정물 너무 예쁘다.
음.
정물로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
아,
아, 파스텔이었구나.
묘사력이 아주 좋죠. 사실 여러분들 화요반보다 월요반이 실력이 더 안 좋은데 어제 열심히 했어요.
파스텔이에요? 실력이 더 좋네.
요거는 우리 이제 총무님의 수채화 작품인데 아주
아,
너무 멋있다.
잘했어요. 굉장히 수채화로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.
지금 수술 같지가 않다.
어.
수술하자마자 회복도 안 해서 나온 거예요?
그렇지.
아유,
그 다음에 저기 봐봐요. 저 큰 그림은
족자쌤. 와,
멋있다.
지금 육십 호에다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오일 페인팅 유화인데 처음 단계에서부터는 이렇게 거칠게 거칠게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.
네.
저 완성작이에요?
아니지, 지금 처음이라 그랬잖아요.
네, 하고 있는 중이죠?
뭐, 무슨 말을 하면 끝까지 좀 잘 들어.
예, 예, 예. 네.
요거는 이제 그 쌤만 맨날 그리는 제자 있죠.
아, 조각 전공하신 분?
네.
쌤만, 어, 어. 근데 어제 이제 흑인 여자를 스케치한 거야. 이 제자는 쌤만 그리잖아. 요거 한번 열어봐봐요. 요거 한번 빼봐요. 어, 아니 빼봐.
오!
요렇게 쌤만 그리는 제자야. 어, 그것도 앞에 놔봐. 요렇게. 어.
야, 멋있다.
이분은, 이 제자는 조각을 전공했기 때문에 인체 발생력이 아주 뛰어나.
돼요.
그래서 이렇게 다들 월요반이 수업을 잘 했는데 여러분들도 오늘 화요반이잖아.
네.
화요반은 더 잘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자.
교수님, 삼십 호 빈 캔버스 가져왔습니다.
어, 화이팅. 그래 그래 오늘 화이팅.
오늘 그리려고요.
어, 어.